고대로부터 수많은 도덕가, 철학가, 사색가 그리고 저술가들은 하나의 진정한 친구는 세계의 부나 명예보다도 더 무한히 값진 것이라고 말해왔다. 그러기에 확고하고 심오한 우정을 가져본 적이 없는 한 인간이 인간의 본성에 대해 비관적인 안목밖에 가질 수 없는 것 역시 사실인 것처럼 보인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사건이란 대부분 운동이나 정치적지적인 경쟁의 영역에서 재산의 획득도 아니요, 좋은 결과를 바라는 것도 아니다. 하나의 진정한 친구를 만나는 것이다. 비록 권력이나 재산이 사람을 편리하게 한다고 할지라도 그러한 것들은 결코 인간으로서 우리가 이 세상에 나온 것을 가장 작게 표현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그러한 것들은 우리 스스로의 계발의 장애 요소가 될 수도 있는 것이다. 어쨌든 그런 것은 우리들의 고독한 자아를 본질적으로 보완하지는 못한다. 남달리 소유에 대한 욕망이 강한 자는 틀림없이 타인에게 인색하고 질투를 야기하는 것이다. 한 사람의 완전한 자기발전은 관용과 겸손을 통해서 실현될 수 있는 것이다. 친구라는 것은 항상 우리의 관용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하고 자신의 관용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한 교류를 통하여 우리는 관용과 겸손을 배울 수 있는 것이다. 우정을 기초로 해서 내적으로 연결된 공동체라는 것은 소유와 객관적인 교환의 영역을 절대적으로 극복해야만 하는데, 그것은 동료애와 성적인 사항에 있어서도 근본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다. 우정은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맺게 하고 그 관계를 증진시키는 것이다. 우정이라는 것은 본질상 하나의 정신적인 공동체이고 그 정신적인 공동체는 우리의 정신적인 본질과 재산을 증진시키도록 하는 것이다. 우리가 잊으면 안 될 것은 인간은 순수한 영혼도 아니어 될 수도 없다는 점이다. 비록 정신적으로 굉장히 높은 차원에 이르렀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감각적 본질을 가진 존재일 뿐이다. 우리들의 우정은 정신적이고 감각적인 본성에 근거한다고 볼 수밖에 없다. 이것이 만약 그렇지 않다면 구체적 현실에서 우리의 끈끈한 우정은 있을 수 없고 단지 일부의 엘리트만이 접할 수 있는 것이다. 보통 사람들은 그전보다 높은 삶의 단계의 가능성을 찾고자 영웅이나 성인과 같은 사람들에게서 있었던 우정에 귀를 기울이면서 만족할 수밖에 없게 된다.
허세가 없이 점차적으로 정신적인 친근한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사람들 사이의 우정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내적인 대화를 전제로 하고 동시에 감각적인 세계와의 연결을 필요로 한다. 이러한 연결은 공동적인 인식과 사랑에 의해 가능하게 되고, 그리고 점차 그 인식과 사랑을 바탕으로 자신을 초월한 속에서 우리가 서로 만나게 되는 것이다. 다른 모든 분야에서와 같이 여기서 주관적인 것과 객관적인 것은 상호 배타적인 것이 아니면서 다만 서로 보완할 따름이다. 주관적으로는 공동으로 어떤 일을 같이 할 때나 공동으로 투쟁할 적에, 더 나아가 공동으로 놀이를 할 때, 혹은 다른 재미있는 일을 할 때, 우리는 우리가 다른 사람과 정신적으로 깊은 유대관계를 맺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다소간이나마 동일한 동경이나 사유나 세계관을 갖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우정의 매체인 객관적인 사실은 여러 가지 형태의 예술이나 인류나 한나라의 역사적인 본질일 수 있다. 또 객관적 사실은 한 민족이나 계급의 자유투쟁의 본질이며 철학이나 과학 문헌 그리고 종교적인 수도의 본질인 것이다. 이와 같은 모든 것이 우정을 위해서 적절한 동기가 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것들이 단순한 만남의 장소보다는 더 가치가 큰 것이다. 이러한 매체의 덕택으로 우정은 하나의 형체로 형성되고 친구로서의 능력이 가능해진다. 친구가 동일한 것을 인식하고 사랑하는 지를 확인할 수는 없다. 이러한 호기심이 우정의 최초의 발단이다. 우정이 성장하고 항상 결실이 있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시작한 관계를 앞으로 끌고 나가야 한다. 친구 사이의 공동생활의 심도와 적극성에 따라서 점차적으로 그 우정은 힘들이지 않는 확신 위에 형성될 수 있다. 우정 속에서는 설사 불쾌한 일이 있더라도 그것은 두 개의 개별적인 고독으로 양립하는 것이 아니라 융화되면서 정신적인 삶의 생동감을 불러일으키는 힘이 된다. 그리고 설사 그들 중 어느 하나가 불쾌한 일로 멀리한다 해도 하찮은 일로 지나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들에게는 항상 동일한 희망이 있고 또한 동일한 목적을 지향하고 있기에 설사 서로 가는 길이 다를지라도 그다지 무리가 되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친구를 가지고 있는 상호관계의 한 부분에 참여시키지 말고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상태의 친구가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이끌어야 한다. 그러나 우정 공동체에 필요한 것은 상대방이 해주도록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다.
어느 누가 그의 친구에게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고 반면 그 친구로부터 아무것도 받으려고 하지 않을 때 우정관계는 아주 미비한 정도밖에 성립되지 않는다. 외부로부터의 자극에 의해서 우리의 비적극성이 극복되지 않고서는 우리에게 내재한 가능성, 즉 바탕과 힘이 발휘될 수 없다는 것은 자명한 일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사상과 마음과 그리고 활동 능력이 움직여지는 것이고 또 그가 나와 유사하거나 유사하지 않더라도 우리를 필요로 하고 우리에게 자기를 털어놓을 때 가능한 것이다. 우리에게 자기의 사명감을 털어놓는 다른 사람도 결국은 그 용기가 우리에 의해 발생한 것이다. 우리가 친구의 간청이나 숭고한 사명을 받아들일 때, 그리고 친구가 우리의 사명이나 간청을 받아줄 때 비로소 우정은 결실을 맺게 되는 것이다. 여기서 언급된 접촉을 위한 노력은 친구의 것과 구별할 수 없는 것이다. 그 속에서 우리는 그의 심오한 현실을 받아들이고 우리를 위한 사명감을 포용하게 되는 것이다. 우정에 의하여 우리는 실존적 경험을 하게 된다. 우리가 우리의 초월적인 능력으로 대수롭지 않은 일 또는 부족한 것을 의식할 수 있는 것은 우정의 덕택인 것이다. 또 우정에 의해 우리의 삶 속에서 새로운 차원을 발견하기도 한다.